사장님 추천.
화장골. 화장골이 2동하고 3동 사이가 화장골이라 하거든요.
아, 예.
화장고기가 갯바위예요. 펜션 있잖아요. 펜션에 보면 장성이 막 이렇게 세워놓은 펜션이 있어요.
네네.
2동에서 3동 넘어가다 보면은 그 앞에 보면 그 갯바위가 화장골이거든요.
네네네. 사이즈는 어때요?
사이즈는 또 괜찮아요.
괜찮아요?
40 다 넘어요. 바다사랑 펜션이에요.
자, 저는 지금 대진 3리와 1리 사이에 있는 그 우리 낚시가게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갯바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세팅은 다 해놨고요. 이제 낚시를 해볼 건데, 아휴, 바람이. <laughs> 히트?
안녕하세요. 낚시친구입니다. 오늘은 대진 3리와 대진 1리, 대진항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대진항을 검색해보면 강원도 고성의 대진항이 먼저 소개되는데 이곳은 영덕의 대진항입니다. 이곳 대진 3리는 방파제가 3개 정도 되지만 방파제 낚시는 그다지 선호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주변 수심이 한 4, 5m 대으로 갯바위 주변 수중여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낚시하기에 좋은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기도 하고요. 도로에서 갯바위로 접근하는 것이 방파제를 오르는 것보다 더 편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감성돔 낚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일단은 파도가 적당하게 쳐줘야 되는데 대물은 아니더라도 30cm급 감성돔을 만나볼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죠. 게다가 우럭이나 개볼락, 또 여름철 농어와 가을 무늬오징어 낚시 포인트로서 워킹 낚시 탐색 지역에 빠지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찌낚시보다는 원투 낚시꾼들이 한적한 낚시 포인트로 많이 찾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한번 포인트 사진 보시죠. 자, 이번에는 대진 1리, 일명 대진항입니다. 대진 1, 2, 3리 중에서 대진 1리 방파제가 넓은 낚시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규모도 크고 조과도 더 나은 편입니다. 특히 이곳 북쪽에는 대진, 덕천, 고래불 해수욕장 등 유명 피서지가 있어서 여름엔 사람이 엄청 붐비는 곳인데요.
그로 인해 대진 1리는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고 방파제도 잘 만들어져 있죠. 이곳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어종은 감성돔, 벵에돔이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어종으로는 학꽁치와 볼락입니다. 이들은 씨알도 좋고 조과도 보장된 편이죠. 광어와 양태낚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벵에돔은 물색이 맑으면 좀 힘들고요. 원투낚시는 외항으로 캐스팅하면 우럭, 도다리, 붕장어가 잘 나옵니다. 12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도루묵 통발낚시는 이곳에서 2월 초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큰 항이다 보니 큰 방파제 앞 수심이 7m에서 11m까지 또 형성이 되는데 이건 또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동해 근해에서 보기 힘든 수심이니까 좋은 낚시 포인트가 형성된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큰 방파제 끝부분이 외해를 향해 꺾여 있는데 이곳이 최고의 명당 수심, 7에서 11m를 갖는 그런 곳이고요. 큰 방파제 초입 왼쪽에 구한말 항일 우국지사 김도연 선생을 기리는 도해단이 있는데 그 앞에 갯바위가 포인트입니다. 사실 영덕권에 자주 출조하시는 분들은 대진 쪽 방면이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어 봤고요. 다음 영상은 대진해수욕장과 고래불 해수욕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보는, 아마 주변 관광지도 제가 좀 소개를 할 테니까 특히 요즘 밖으로 외출이 좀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좀 사람도 없고 한적한 장소로 가족과 나들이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장소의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낚시친구였습니다.
가는 날이 장난이죠. 하도 포인트 소개만 하고 다니고 낚시는 안 해가지고 이제 좀 낚시 좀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자, 지금 현재 시간은 대략 한 5시쯤 됐습니다. 해질녘 피딩을 한번 노려보고 수심은 약 한 5m 정도 줬고요. 너울성 파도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반유동 채비고요. 아, 저 여에 자꾸 조류가 지금 계속, 아까는 밖으로 나갔는데 지금 제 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파도만 덜 치면은 좀 더 앞으로 가서 하고 싶은데 지금 너울성 파도가 너무 심해서 오늘같이 좀 날씨도 좀 흐리고 이렇게 바람도 부는 날은 낚시하기 좀 좋잖아요. 부푼 꿈을 안고 왔는데, 자, 전방 약 한 40m 정도에다가 캐스팅을 했고요. 원래는 도해단이라는 곳 있잖아요. 그쪽에서 그런 포인트인데 거기서 낚시를 해보려다가 거기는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답이 없더라고요. 밑밥을 계속 넣고 있습니다. 자, 산란하는 감성돔 한 마리만 만나봤으면 좋겠네요. 사장님도 사이즈는 좋다고 했는데 쉽지 않습니다. 왠지 오늘 물고기 반만 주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히트인가? 이야. <laughs> 자, 보이시죠? 한 마리 잡았어요. 아, 보고 진짜 그래서 생명체를 하나 만났습니다. 아이고. 자, 그래도 생명체를 하나 만난 게 어딥니까? 복어가 더 반갑네. 뭐야? <laughs> 바람이 좀 자니까 복어들만 나오네. 아이, 수심을 1m나 더 줬는데도. 사장님 좀 잡으셨어요?
아까 밑밥도 한 개 날려보내고 던지다니까 도저히 못 건지겠네.
그러니까 아까 뜰채 갖고 서 계신 게, 아이고.
밑밥 다시 다 갖고 와갖고 그리고 다시 나오고 하는데
저도 지금 두 방 맞고 지금 철수하는 거예요. <laughs> 사장님, 지금 사장님이 하시는 데가 포인트예요?
여기하고 여기요.
제가 던진대요. 저 왼쪽은 밑걸림이 너무 심하던데 앞에 던져야 되는 거죠. 맞아요. 여 사이에. 복어 두 마리 잡았어요. 복어 두 마리. <laughs> 네.
보고만 하네요. 보고만 아니 엄청 하고 저하고 뭐.
아, 사장님 많이 잡으세요. 예. 자, 봤죠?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나만 못 잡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laughs> 지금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투표한 날일 텐데 투표 다들 하셔가지고 나라의 발전에 한몫하시기 바랍니다. 고기는 못 잡았지만 투표는 꼭 합시다. <laughs> 전 했어요. 사전 투표하고 왔어요.